근데 안 오나?
당분간 안 나온대요. 아파서.
남자야?
네.
야, 그 저기 마, 마야도 밑으로 그 일본의 뭐 도카쿠 열도인가 하는 그 대만하고 연결하는 그 라인 쪽에 일본하고 대만 쪽에 그 연결 라인 그쪽 그 마라도 대한민국 마라도 저기 그쪽 그 바다 쪽에서 해저 지진 지진 활동이 있나 봐. 많다는데 그러면 전 그쪽 열도가 있는 게 아니라 그 미국의
와.
난이 얼마나
필리핀 쪽에서 유라시아 쪽이 아니라 그 일본하고 필리핀하고 연결 대만하고 첫 발리거든.
아, 깜짝 보내면 안 돼요. 그런 거.
저쪽으로 넘- 넘어가려고. 그럼 대만 쪽으로 해서 저 발라야 되는 힘이 그 안에 있어야 되는 거거든. 그걸 이제 올라가는 길은 이제 대한민국이나 중공이나 그쪽이지. 그 도카쿠 그쪽 열도에서 올라가는 거는 상해 정도, 어, 상해 정도 되는 게, 그 대만 쪽하고 홍콩 쪽을 치려면은 그, 바- 더 내려가야 돼. 어, 더 내려가야 되는 것 같은데.
참고로 저는 전체고기예요. 전체고기. 이거 눌러서 가야 돼요.
땅이 오는 거죠.
되게 재밌네요. 어제도
거기다 여, 연유를 넣어갖고, 연유를 따뜻 올려갖고, 동혁에 저기, 저, 마개를 굴려서 <laughs> 떨어졌어.
오늘은 진짜 떡볶이네? 어제는 떡볶이인데.
나 진이야, 나는 소세지.
비엔나요?
응.
그냥 여기 넣어갈게요.
그 여상에 반말은 많이 없는 게 같아요.
왜요?
어제 만 원이야.
네.
만 원이구나.
그 누나, 누나 테라스에서 바베큐 했는데 딱 고기를 딱 안고 고개를 던지고 거기다 바베큐를 화단으로 들어가는 거야.
근데 지진이나 뭐 그런 게 큰 게 오려면은 그 일본만 흔들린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니야. 어, 일본이 흔들리면 대한민국이 좀 흔들리고 그런 게 있어야 되는 거야.
그래서 갑자기 불을 갑자기 바지를 내려.
그래야지 뭔가 큰 게 오거나 주변에 그런 게 있어야 되는 거야. 아무것도 없으면 일본만 어? 백, 백 년 뭐 몇백 번 흔들어봐야 그건 없어.
진이하고 막 싸우는.
그건 큰 게 아니야.
아, 아니야, 너.
깜짝 놀랐다는 줄 알아? 근데 앞에는 버섯 정류장에 사람 진짜 많았어.
와.
큰 게 온다는 건 주변, 주변 국가가 흔들려야 돼. 어? 그게 큰 거지.
야, 사람이 좀 있었어. 근데 와, 진짜 잘 찍었다. 역대급이야. 와, 근데 난 이거 어이가 없어갖고 그때는.
깎더니 김오빠 보고 있었어 되게. 깎더니 찌르래. <laughs> 웃기냐 인사만 만나면.
아. 와, 진짜 재밌는 종류네, 진짜. 아,
깜짝 놀랐다니까.
아, 상상도 못했다.
근데 간만에 막 남자 엉덩이 하면 말도 언제 보겠노? 이 말도 어? 언제 보겠노?
아니 당신 어제 밥 먹는데 갑자기 밖에 나가서 담배 피는데 어떤 아저씨가 갑자기 어 바지 내리더니 똥 싸는 거예요. <laughs>
와, 와.
왜 계속 곱씹어.
아니, 성질이 출근하여 근무한 적이 말이 안 되는데. 출근하자마자 십 분도 안 돼갖고 업무 본다고 화장실에서 핸드폰 문자 검색하고 있었잖아. 한 삼십 분 동안.
그 남자는 너한테 이거 전 걸 거를 민스를 줘갖고 쓰고 있었나 보다.
오!
근데 저 다, 다 맞는 거 알아요?
야, 동생은 몇 살이야? 몇 살이야?
네?
동생은 동, 동생은 몇 살이야? <laughs> 왜?
어디
일곱, 일곱.
뭐 어쩔 수 없어요. 정말 근데 햄김밥은 저희가 그
피자는 존나 넣어라.
이번에
어? 피자 넣는 넣는 수밖에 없어.
자동으로.
아니 자동인데 피자는 안 들어간다고.
들어와요.
근데 우리 이런 생각 안 해, 이 새끼 빨리 안 해봤나?
그러니까 햇빛이가 자동으로 들어가요.
자동으로 들어가요. 근데 저희가 좀 더 추가해서 넣으면
아, 그리고 국방차관이 이, 이임사 그만뒀대.
존나 많이 넣, 아니 추가하면 안 돼. 존나 넣어야 돼. 진짜 때려봐야 돼.
딴 데 갔나 봐.
진짜로 안 넣으면 안 돼.
너 봤잖아.
그래서 지금 얘기하는데 국방차관이 대통령, 대통령 되라고, 저, 저기, 그런다고 했어.
말도 씨발 똥똥똥똥 <laughs> 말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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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맞으면 씨발 향기 나다 향기 빠.
국방차관은 그냥 차관이야.
그렇겠어.
알면 얼마나 하냐. 그에 대해서 얘기 왈가왈부 그런 건, 뭐, 저, 쓸데없는 소리야.
안 그러면 이거 주방옷 닦은 거는 소금 크림에 한번 담가보라.
이거 빵꾸나 있는 거 아니에요? <laughs>
이거 이거 안 이거 안 존나 강하게
할 때 유니폼에 과탄산수소 해줘.
근데
넣어도 안 녹아요, 과탄산소가.
왜 안 돼?
냄새하고 과탄산소하고 아무 상관없는 거야. 마스크 마스크.
아, 마스크, 마스크. Thank you.
맛있게 드세요.
네.
अहिले त हुँदै होला होइन होला खाना। बिहान बिहानै खाएको यार।
के खाने यार?
यो त खानै पऱ्यो हामीले खाना यो चाहिँ माछा रहेछ, मासु कहाँ खाना म त धेरै खाने फेरि बलमा बलमा हाल्छ, यता खान्छु सक्छु। त्यो तेजी कोही रहेछ, तेजी कोही के ठुलो नाम।
소고기?
돼지 돼지고기?
네, 돼지고기.
सोखुरी खान्थ्यो।
कहाँ सोधेको नि, तिमीलाई सोधेको नि।
किन सोधेर ए होइन, ठुलो ठुलो कहाँ यार, कहाँ जाने थियो।
डराउने
फ्राई गर्नु खान्छ धेरै है, खाऊ खाऊ यार।
मर्नु भयो भए पनि नखाएको।
बिहानै हो कि के खाना खाने भयो।
कोही
बिहान यस्तै भएछ, अहिले यस्तै भयो।
बाहिर मस्त भएको के खानु?
यो बेसी खानु पर्छ कि।
होइन, म खान्थेँ कि यहाँ आएर खानु थालेँ त्यो सुरु सुरुमा अब खानै मन लागेन।
अप्सनै छैन कि तिमी के गर्छौ, अप्सनै छैन यो।
अप्सनै छैन भने खाँदै खाँदैन।
है, भोकै मर्नुभन्दा त खुल्लामा हाल्ने।
म त अनि अस्ति खान्थेँ अनि यस्तो भएको खाइदिन्थेँ।
हान्छ, पसल गएर यस्तो हो यो गुलियो, त्यो गुलियो हुन्छ यहाँ।
마그마라고 하는 것은 유체, 물 같은 존재라고 액체. 그래서 점성이 어떻게 되는지 끈끈이가 어떻게 되는지 몰라도 여기다가 이제는 폭탄을 퐁당퐁당퐁당 돌덩이를 던져.
ब्रेक हो। के खानु यार, केही छैन खानलाई।
그럼 돌덩이 무게에 의해서 마그마가 어디로 갈 거야. 음, 어디로 흘러가. 음. 그 물이라고 하는 것도 이런 압력이 약한 곳과 높은 곳 차이가 있듯이 모든 것들은 벽체가 가림막기 구멍이 나거나 휘어지거나 약한 곳에서 터지게 돼 있어. 음, 기본이야. 기본이야. 단단하고 뜨거운 저기라는 것은 그 뚫고 나가기가 어렵다. 그러면서 있지. 압력이 커야지. 그만한 힘이 있어야 한다. 에너지가 있어야 돼.
오 마음에 드세요? 벌써 꺼내고
아, 그래서 화산 지진, 해저 화산도 이 압력, 압력밥솥처럼 약한 곳, 강한 곳, 그 마그마가 덩어리가 막, 응? 그래서 빵 올라오는 그런 거야. 그런 재미도 있어요. 그렇게 되면 누구는 거기다가 탕탕 작업들을 해야 된다. 그런 내용이었어. 그러다 보면 이제 나오게 돼 있어. 음. 그럼 보면서 작업실을 와, 하면 이렇게 아, 음. 압력도 많이 줘야 돼. 그냥 뿜어져 나온다. 그거는 다 압력이야, 압력. 뭔가 밀어내는 힘이 있어야 되는 거야. 엄청나게. 그, 그러면 F는 엠에이라서 물질과 힘과 그거 뭐지 다 해서 압력이라고 하는 거야. 압력밥솥이 엄청 커야 돼. 음. 그래서 안녕. 오늘도 잘 먹었어. 압력에 대해서 한번 느껴봤어. 그래서 물질이라고 하는 것은 힘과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또 여러 가지 작업을 한다. 야, 그리고 오늘 아침 오리역 오는 중간에, 어, 신분당에서 오리역 가는 중간에, 어, 교대역에서 가스 폭발 분출, 그래서 그 사고를 인해서 위험차 통과한다고 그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여기 와서 보니까는 전, 음, 그 연구원 두 명, 이제 한 명 병원 갔다 오고, 뭐, 뭐 없어. 어, 가스 흡입에 의해서. 야, 근데 그 교대역의 그 가스 분출은 예전에 있지 않았냐, 거기 가스 새는 거. 매번 같은 지역에서 일어나는 건데, 음, 어쨌든 조심해야 돼. 어, 물이 또 엄청난 비가, 어, 문제가 뭐야? 어? 압력밥솥 그러고 있으면 되는 거야. 압력이 커야지 흔들림이 크다. 해저 화산도 압력이 있어야 빠져나온다. 그런 식으로 있어요. 압력이, 압력이라는 게 뭔가 F는 엠에이, 어? 엠씨처럼 이런 내용이다. 아, 압력이 좋아. 어? 어, 어, 어. 수고 많이 해요. 난 그렇게 생각밖에 몰라. 이 물같이, 물과 물 같은 그 점성의 걸 그냥 묽게 묽게 그냥, 음, 마그마.
바이바이. 할 말이 없어요. 아, 오늘도 할 일 없어. 왜 이럴까? 온몸이 좀 이상, 이상해. 어, 좀 그래. 무기력증인가? 감기가 좀 있나? <laughs>
어.
뭔지 몰라도 조심조심.
어,